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뵙는 성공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북아현 2구역 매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북아현 2구역 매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물은 북아현 2구역 내에 있는 단독주택 매물로 감정평가액은 5억 후반, 프리미엄은 11억입니다. 임대가 2억 후반에 들어가 있어서 초기 자금은 14억 정도 발생합니다. 평가액이 5억 후반이라 114제곱미터 이상의 높은 타입도 신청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북아현 2구역은 총 2356세대의 대단지로 현재 시공사 선정이 완료되었으며 건축 심의까지 통과된 상태입니다. 최근 총회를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앞으로는 사업시행 변경인가, 분양신청, 관리처분 등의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북아현 2구역 추천 매물과 간단한 구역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부분이나 다른 매물을 찾으신다면 저희 성공부동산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